대한민국이 현재 세계 질서 속에서 미래 사회를 준비하기 위해서는 국제사회에서 생존하고 발전하기 위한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그중 몇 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비무장지대 DMZ에 전 세계가 함께하는 세계문화예술도시 건립 계획인 한반도 프로젝트 실현 방안에 관한 부분입니다. 대한민국과 북한은 지금 상태가 지속되면 인구가 감소하여 100년 안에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이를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남북 통일이나 교류가 가능한 상태까지 긴장관계를 완화시키는 것입니다. 현재 국제정세는 남북한이 경제 교류가 가능한 그러한 상태가 되기를 원하고 있기 때문에 남북 통일이나 남북 교류를 실현할 수 있는 매우 좋은 기회입니다. 국제 정세가 또 변하게 되면 기회를 잃을 수가 있으니 우리는 이러한 국제적인 분위기 속에서 가능하면 빠른 시일 내에 남북 화해를 만들어내야 합니다. 한국의 정치인부터 국민들까지 북한에 대한 새로운 인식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북한을 정복의 대상이 아닌 공생의 대상으로 인식해야 합니다. 물론 우리가 변하기 위해서는 북한도 변해야 합니다. 북한이 핵무기를 지속적으로 개발하는 한 남북 화해는 매우 어려울 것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남북한의 지도자들은 한민족이 갈라진 상태로 서서히 말라 죽는 길을 선택할 것인지, 아니면 다소 위험성도 있고 시끄러울지라도 한민족의 번영을 위해 서로 간의 적대적 관계를 청산할지를 정해야 합니다. 한반도의 지도자들은 좀 더 미래지향적인 비전을 가지고 남북 문제를 바라봐야 할 것입니다. 그 방안의 하나로 한반도 프로젝트를 제안한 바가 있습니다. 한반도 프로젝트는 비무장지대 DMZ에서 남북한의 화해를 이루어 정치적으로 안정되고 경제적으로 발전할 수 있는 묘안입니다. 국제사회가 함께하기에 전 세계의 평화와 번영을 이룰 수 있으며 우리나라는 국제사회의 성장과 발전에 아이콘이 될 것입니다. 다음은 코로나 이후 국제정세 전망과 대한민국의 경제 성장을 위한 방안에 대한 내용입니다. 전염병은 곧 끝납니다. 인류 역사상 큰 피해를 주었던 흑사병도 결국은 사라졌습니다. 유럽의 경우 흑사병이 끝나고 노동력이 부족해지면서 노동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연구가 진행되면서 산업화가 빨리 촉진되어 오히려 서양이 동양을 역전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즉, 위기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코로나의 확산은 사람들의 외출을 막고 집안에 갇혀 살게 하는 부작용을 만들었으나 4차 산업기술과 접목되면서 재택근무가 활성화되었고 배달을 통한 제품의 구매량이 증가했습니다. 코로나 기간에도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필요로 하는 생필품이나 식량 소비를 멈춘 것이 아니라 방법을 바꿔서 구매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장기간의 전염병 기간에도 과거의 방식을 고수하면 도태되어 사라지겠지만 바뀐 방식으로 영업을 한다면 수요는 고정적으로 있기 때문에 경제적 어려움은 다소 해결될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경제 개발을 위한 정책을 수립할 때 새로운 기술과 경제 성장을 어떻게 접목시키는가를 연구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현재의 대한민국에 지난 70년, 80년대 방식으로 경제 정책을 만들었다면 한국 경제 수준은 일본보다 낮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금융위기 이후 한국은 과감하게 IT 산업에 투자를 했기 때문에 지금의 한국은 많은 분야에서 일본을 능가하게 된 것입니다. 지금의 상황도 이와 다르지 않다고 봅니다. 코로나 위기가 끝나기만을 기다리며 옛 시스템을 유지하기보다는 과감한 체제 개혁을 통해 보다 더 효율적인 경제 구조를 만드는 데 자금을 투자해야 된다고 봅니다. 다음은 점점 자국의 이익을 우선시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 국제 정세에 관한 사항입니다. 약육강식의 사회에서도 나름의 질서가 존재합니다. 정글에 사는 모든 동물들이 사자나 호랑이는 아니듯이 강자가 아니더라도 생존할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다. 오늘날 세계는 신냉전주의가 도래하면서 전통적인 공산국가였던 러시아와 중국이 미국에 맞서는 분위기가 커지고 있습니다. 과거와 같은 이념 대립의 시대가 아닌 만큼 강대국이 제시하는 제안에 일방적으로 따르기보다는 자국의 생존과 이익을 위해서 도움이 되는 선택을 해야 할 것입니다. 특히 외교와 경제협력을 하나로 묶어서 정책을 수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미국과 중국 간에 벌어지는 반도체 경쟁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한국의 반도체 기술을 추격해오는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는 미국과 반도체 동맹을 맺고 기술적으로 우위에 서는 노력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야 중국이 지적재산권을 침해해 올 때 국제적으로 보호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산업시대에 석유가 필수품이었다면 4차 산업시대는 반도체가 바로 석유와 같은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외교와 경제정책을 따로 수립하는 것이 아니라 각 부서가 공조하여 함께 만드는 데 힘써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